우리 좌우의 분들과 서로 인사하십시다. 오랜만입니다. 승리합시다. 예, 이 말씀을 마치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는요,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손을 꽉 잡고 제가 축복 기도할 때까지 이제 손을 안 놓치고 손을 잡고 기도할 겁니다. 합심 기도를 할 겁니다. 합심 기도를. 그러니까 혼자 앉아 계신 분들은 땡겨서 한 사람 짝지를 만들어서 앉으세요. 다 짝지를 만들어서 앉으세요. 그래도 독야청청 하실 분은 괜찮습니다. 독야청청 하시면 됩니다. 말 안 듣는다고 해서 미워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들어주시면 화평케 하는 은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말렉이라는 이 사람들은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향해서 나가는데 반드시 등장하는 장애물입니다. 에서의 후손이죠. 에서의 후손인데 사막을 주름잡았던 아주 용맹하고 야비한 민족입니다. 자, 그에 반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 갓 세상에 등장한 민족이에요. 사람들이 잘 몰라요. 거기다가 400년 동안 적어도 200년은 아주 노예로서 혹독한 생활을 했던, 자기가 노예로서의 삶의 방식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무기도 없고 전쟁을 해본 경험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하나님에게 약속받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악독한 아말렉과 반드시 싸워야 합니다. 싸우면 되는 게 아니고 싸우고 난 다음에 반드시 이겨야만 가나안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참 훌륭하게도 이스라엘은 아말렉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100번을 붙어도 100번을 질 이스라엘이었는데 한 번 붙어가지고 한 번 바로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 아말렉이요, 거의 멸절 상태에 가요. 그래서 근근히 근근히 유지하다가 사울 왕 때 한번 드러났습니다. 사울 왕이 다 죽여버리고 왕 살려가지고 또 근근히 유지하고 가다가 어디로 가는지 몰랐는데 나중에 모르드개가 바빌론에 잡혀갔더니 그 아말렉의 후예가 하나 잘 돼가지고 하만이라는 이제 그 나라의 총리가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호수아 이 전쟁에서, 여호수아와 싸웠던 이 전쟁에서 아말렉은 거의 전멸 상태에 들어갔었어요. 자, 그렇게 해요. 100번을 붙어서 100번을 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되어지는 이스라엘이 무엇으로 이겼느냐? 요걸 우리가 오늘 보고 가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하고 이겼더라. 아멘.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시작.
아멘. 모세가 자기 시종 여호수아에게 네가 군사들 아니죠. 싸울 만한 사람을 데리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워라. 나는 기도할게 이랬어요. 그래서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자기 백성들이 데리고 나온 백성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이제 건장한 사람들 싸우는데 모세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기 백성들이 이기기를 바라고 기도하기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모세가 열심히 이제 손을 들었다는 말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행동의 표현입니다. 근데 손을 들고 그냥 기도하는 것이 낫습니까? 손 들고 기도하는 게 낫습니까? 그냥 찬송하는 게 낫습니까? 손뼉치며 찬송하는 게 낫습니까? 손뼉치며 찬송하는 게 낫습니까? 춤을 추며 찬송하는 게 낫습니까? 그렇죠. 나은 걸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생각으로 기도하는 게 낫습니까? 소리 내서 기도하는 게 낫습니까? 소리 내서 기도하는 게 낫습니다. 나은 걸 하시기 바랍니다. 나은 걸. 하나님은 보다 더 좋으신 분입니다. 그 보다 더 좋으신 분을 향하여서 내가 내 것을 버리고 더 좋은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모세가 손을 들고 주여 살려주세요. 더 쉽게 말하면 주여 우리가 이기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우리가 이기게 했어요. 또 똑똑한 사람입니다. 아말렉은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가? 뭐 누가 이기라고 기도하면 되나? 옛날에 우리 월드컵 할 때, 월드컵 유치할 때 한국이 갑자기 막 기도했어요. 한 신학생이, 제가 그때 학교 다닐 때인데 신학생이 그래요. 아니 하나님은 일본의 하나님이도 하고 우리의 하나님이도 한데 그 월드컵 꼴랑 그거 하나 가지고 우리가 하게 해달라고, 그럼 하나님이 어디다가 장단을 맞춰야 되냐 이렇게 아주 신학적으로 유식하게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센 데다가 맞추지. 센 데다가 맞추지. 기도 열심히 하는데 주지. 그래서 늦게 시작했고 한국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이 월드컵 반을 가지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세가 우리가 이기게 해달라고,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인데 하나님이 싸우라 했으니까 우리가 싸우러 갑니다. 그러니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을 이기게 해달라고 모세가 기도하다가 보니까 사람인지라 팔이 아파서 팔을 내렸어요. 그럼 팔을 내리고 기도 안 했나? 팔을 내리고도 기도했을 거라. 근데 세게 했다? 안 세게 했다? 안 세게 했지. 그 뭐 피곤해서 뭐 기도도 이럴 수도 있어요. 피곤했어. 그때 아론과 훌이 보고서 다시 팔을 올려줬어요. 그 모세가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참 좋은 게 있어요. 내가 기도하다 자불어. 여기 앉아서 자부는데 저 아버지 하나님이 정신 붙여 주여 하고 따라 기도하게 되고, 이게 말이죠. 장작불 하나는 안 붙어도 여러 개를 붙이면 큰 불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훌륭하게도 이겼어요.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기도하면 안 될 일도 되고 기도 안 하면 될 일도 안 된다. 아멘. 이 중요한 개념입니다. 기도가 왜 필요하냐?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잘 살아야지. 건강하게 살아야지. 승리하며 살아야 되지. 남들은 망했다는데 나는 흥해야지. 방법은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특히요, 전쟁 같은 경우는요, 하나님이 전쟁을 가지고 있잖아요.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에게 달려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군마의 많고 적음을 가지고 전쟁을 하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전쟁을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직접 싸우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이길 자가 없으니 하나님을 움직이는 방법은 뭐다? 기도다. 하나님을 움직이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어요. 아멘. 여러분, 이게 어디 전쟁뿐이겠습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 오늘 하루하루를 따져보면요, 잘라보면 치열하게 살다가 왔어요. 치열하게 사람을 만나야 했고 치열하게 경쟁을 해야 됐고, 이건 다 덩치가 작아서 그렇지 전쟁과 같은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세상은 너무 강해요. 나는 생각보다 약해요. 그래서 세상을 이길 방법이 없어. 병마는 너무 강해. 내 몸은 너무 약해. 병마를 이길 수가 없어. 세상의 과학은 너무 강해. 나의 지식은 너무 약해. 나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이 뭘로 이 세상을 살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사실 앞에, 이 사실에 도착하는 순간 절망합니다. 여기 도착하기 전까지는 천지도 모르고 깨춤을 추는 거죠. 그러나 여기에 도착하는 순간 절망하고 실험하고 자포자기하고 널브러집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믿어요. 그 하나님은 세상보다 강합니다. 자, 내가 제일 약해. 나보다 세상이 더 강해. 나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세상보다 더 강한 이가 하나님이신데 우 하고 보니까 이 하나님은 전능하셔. 그러니까 가장 무능한 내가 이 세상을 이기려면 세상보다 더 능하신 하나님에게 주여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돼. 따라합시다. 주여. 좀 더 힘차게 주여. 적어도 이렇게 우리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주십니다. 당신은 약속하셨어요. 나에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무능한 나는 반드시 기도해야 살 수가 있고, 또 그렇게 하면 인생이 재미있어요.
우리 새빛교회 인생이, 성도들의 인생이 재밌기를 바랍니다. 예. 그 사람들이 막 괴롭고 신음할 때요, 우리는 활짝 핀 얼굴로요 다가와서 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알렉산드리아호를 타고 가던 수갑찬 배 밑창에 앉은 풍파 가운데 앉은 그 바울 아닙니까? 여러 병래들이 안심하라. 안심하라. 우리는 안 죽는다. 저 죽어가는 사람들 보고, 죽어가는 죽음 앞에서 지레 죽은 사람들 보고 우리가 안심해라. 안 죽을 방법이 있다. 이 말 해주는 것이 바로 복음 전하는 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험한 시대에는 이기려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자, 두 번째는요, 이기려면 한 가지 더. 혼자 기도해도 되긴 돼요. 그런데 사람이 연약하다는 것이 기본이잖아요. 내가 무능하다는 것이. 그래서 무능하기 때문에 기도의 능력도 없어. 혼자 하라면 10분도 못해. 근데 많은 사람이 하니까 다음날 해 뜰 때까지도 하더라고. 아이고, 야곱은 혼자 했는데요. 해 뜰 때까지. 그래, 야곱은 신령했어요. 야곱은 엄청나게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했어요. 그런데 우리 야곱만큼 신령하지 못해요. 그러니 신령하지 못한 사람들은 할 수만 있으면 많이 모여 있어야 돼. 그래야 내가 기도를 쉴 때 저 사람이 기도하고, 그럼 내가 얼른 정신 차려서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서로 기도를 주거니 받거니 격려하면서 기도하면 그 기도는 밤새도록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합심 기도거든요. 그래서 이기려면 기도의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합심 기도를 해야 된다고요. 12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12절 시작. 아멘. 자, 모세가 피곤해서 기도를 못하게 될 때 아론과 훌이 힘을 합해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그럼 아론과 훌이 팔만 들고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모세의 팔만 들어주고 가만히 있었겠어? 딴 데 보고 뭐, 와 이거 잠자리가 크다 그자야. 모세는 주여 이기해 주세요 하는데 아론은 야 훌아 잠자리가 저리 크노. 훌이 형님 나중에 이거 마치고 잡아먹읍시다. 굽어먹읍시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지. 전념이 되는 거라. 영적인 전이가 되는 거라. 함께 합심해서 기도가 된다 이 말이죠. 할렐루야. 자, 여러분, 여호수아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모세가 강력하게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카리스마 있게 싸우러 가라 이러니까 죽음을 각오하고 갔어요. 그 싸울 자는 싸워야 됩니다. 근데 나머지 사람이 뭐 해야 되냐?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모세가요, 기도를 했고 마침내 여호수아의 군대는 아말렉을 전멸시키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뭔 자격이 있고 뭔 능력이 있습니까? 위에서 기도, 합심 기도해주니 하나님이 싸우셔서 여호수아는 이기는 거 구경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 전능하시죠? 그 예수님도 기도하시더라고. 전능하신 분이 뭐가 필요해서 기도를 할까요? 이 땅에 사실 때. 또 심지어는 그 전능하신 예수님이 기도하러 갈 때 겁이 나서 제자들 보고 같이 기도하러 가자 했을까? 깡패 만날까 봐서? 귀신 만날까 봐서? 혼자 가서 기도해도 돼. 안 해도 되는 분이라. 그런데 기도를 했고 제자들에게 합심 기도를 부탁을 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합심 기도를 할 정도 같으면 <laughs> 무능한 우리는 합심 기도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새빛교회 중직자들, 새빛교회 재직들은 이 금요일날 기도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되지. 해야 되지. 그래도 안 하면 이해해. 이해는 해드릴게. 미워는 안 할게. 이제 나도 좀 늙었는지 이제 미워할 힘은 없어. 이해는 하겠어요 이제. 그러나 능력은 합심해서 할 때 옵니다. 부탁할게요. 금요일날 함께 기도하십시다. 자, 지난번에 여기서요, 이틀인가요? 그 토요일날, 주일날 이 뭐 행사한다고 축제, 그게 축제인가 봐. 다음날 내가 슬쩍 들여다보니까 우리 동네 아저씨들 할머니들 막 관광버스 타고 춤추고 노는 것 같더만은, 그게 축제긴 축제인가 봐요. 그분들에게. 너무 동네가 시끄러워도 동네가 조용하더라고. 아무 말 안 하더라고. 우리도 시끄럽게 합시다. 죽은 소리를 가지고 동네를 시끄럽게 하는데 우리 생명의 소리를, 교회는 이 땅의 생명이라 아까 찬양하더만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라며. 맞습니까? 우리가 백날 소리쳐봐야 소용없어요. 세상이 교회가 소망입니다. 교회가 생명입니다. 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라. 그러나 우리도 생명의 소림으로, 소망의 소림으로 크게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외치면 소리가 커지는 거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합심 기도하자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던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인류 구원의 역사를 연약한 제자들도 더불어서 함께 하라고 영광스러운 기회를 주신 거라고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희를 건지겠고 너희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그 부족한 사람들이 주님처럼 영광받게, 영광스럽게 해드리려고 주님이 합심기도를 부르셨던 겁니다. 자, 여러분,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요한의 형제가 목배임을 당합니다. 순교를 당해요. 그리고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어요. 이제 헤로드 왕이 다음날 오면 이제 베드로도 죽일 거예요. 자, 야고보는 칼에 죽고 베드로는 옥에 갇혔더니 그 다음이 뭐라고 시작하냐면 교회는 합심하여 기도하였더라. 그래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천사가 헤롯이 잡으러 오는 전날, 죽이러 오는 전날 천사가 홀연히 일어나서 옥문을 열고 베드로를 깨워서 기도하는 그 마가의 다락방 교회로 데리고 갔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합심 기도의 위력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성들이 왜 주방에서 일을 할 때 앞에 치마 앞에 하나 치마를 더 달아 붙이잖아요. 그걸 뭐라 합니까? 앞치마라 합니까? 행주치마라고 했죠, 옛날에. <laughs> 요새는 앞치마라 하는데 <laughs> 행주치마라고 했어요. 그거를. 그 치마의 유래가 행주대첩에서 나옵니다. 권율 장군이 10,000명을 데리고 그 성을 둘러치고 포위하고 있는 3만 명의 왜군과 이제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겠다고 했을 때 그들 중에 부녀자들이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해가지고 치마에다가 돌을 막 담아서 갖다 줬어요. 그래서 군사들이 돌을 막 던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엄청나게 큰 대첩입니다. 임진왜란 때 3대 대첩 중에 하나예요. 자, 그때 3만 명의 이 왜군들이 초토화되고 도망을 가버렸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권율 장군이 저 파주에 있는 곳에 이제 성벽을 건축하려고 갔는데 이 왜군들이 또 거기 3만 명을 데리고 올라옵니다. 그때 권율이가 저기 있다 하는 소리를 듣고 다 도망가 버렸대. 그 정도로 행주 대첩이 큰 승리였습니다. 저기 우리 저 이순신 장군이 어디 한산도 대첩? 구 대첩하고 이제 또 하나는 뭔지 모르겠네. 세계 대첩인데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나라가 어려울 때 싸움을 해야 될 때는 싸우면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 돼. 이기려면 혼자서 백날 권율 장군 혼자서 해봐야 안 돼. 10,000명이 보태도 3만 명을 못 이겨. 근데 희한하게 그 아녀자들까지도 우리도 싸움에 참여하겠다 해가지고 돌멩이를 주워 모아가니 이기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때부터 여자들이 앞치마를 할 때 행주치마라 했다는 거예요.
아름답지 않습니까? 성경에도 두 사람이면 능히 맞서 싸운댔죠. 그 다음 뭐랍니까? 삼겹줄은 힘이 세다 그래요. 아니, 두 사람이 맞서서 힘을 합쳐 싸우면 두 겹줄이 해야 되지 왜 삼겹줄이 됩니까? 둘이가 합심할 때 그 예수님이 확 달아붙어 주는 겁니다. 혼자서 독불장군처럼 갈 때 예수님이 붙기가 민망해. 예수님이 좀 조심스러워. 근데 둘이가 의기투합할 때는 예수님이 그냥 신나서 달아붙어요. 나도 하면서 달아붙어. 그래서 삼겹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 터지는 거라. 할렐루야. 합심해서 기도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지금 우리나라가 온통 어수선합니다. 너무나 어수선합니다. 특별히 국제정세 속에서 완전히 홀로 지금 미아가 된 꼴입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정치인들은 정치를 해야 되겠. 정치인들은 저 외국 세력들하고 막 이러저러 싸워야 됩니다. 뭐 A로 싸우든 B로 싸우든 뭐 우측으로 싸우든 좌측으로 싸우든 싸워야 돼. 근데 교회는 이때 뭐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교회는 뭐 해야 돼? 교회도 하나 올바른 게 해야 되는 거야. 올바른 거. 나라를 위해서. 아멘. 행주 대첩에서 여성들이 올바른 거 하나 했어요. 뭐 저거가 뭐 돈을 냈습니까? 뭐 지식을 냈습니까? 돌멩이 주워 모아준 그거 올바른 일을 했다 이 말이에요. 교회가 뭘로 올바른 일을 할래? 이제 우리 새빛교회는요, 한나라당도 욕하지 말고 민주당도 <laughs> 욕하지 말고 박근혜도 욕하지 말고 저 누구야 문재인도 욕하지 말고, 문재인은 문재인식으로 정치를 해나갈 거고 박근혜는 박근혜식으로 정치를 해나갈 거고 민주당은 민주당식으로 정치를 해나갈 거고 공화당은 공화당이 아니고 한국당은 한국당식으로 정치를 해나갈 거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무슨 약발이 있나? 약발 없어요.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여호수아는 약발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약발이 있었어요. 그래서 문재인이도 잘할 수 없고 박근혜도 잘할 수 없어요. 기대하면 안 돼. 안 돼. 기대할 건 오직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매달릴 때 교회는 이 땅의 생명이 되고 이 땅의 소망이 되고 언덕이 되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 지금 한국 교회는, 새빛교회는 뭐 해야 되냐? 손을 붙잡고 합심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 문재인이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박근혜도 대한민국 국민이야. 잘못하면 감옥에 가야 돼. 감옥에 간 사람 보고 죽으라 하면 안 되고, 아직 감옥에 안 간 사람 보고 감옥에 보내자 해도 안 되는 거라. 아멘. 교회가 할 일은 따로 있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도 잘 되라고 기도해 주시고, 저 민주당도 잘 되라고 기도해 주시고, 저 사람들이 나가서 자기들 방식으로 막 싸워. 근데 그들이 싸웠다고 이기고 지고 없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고 하나님이 지게 하니, 기도하는 나라면 하나님은 이기게 할 것이고 기도 안 하는 나라면 하나님은 지게 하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줄 거다 이 말이에요. 아멘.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1941년에요, 영국이 독일에게 함락될 정도였습니다. 히틀러가 너무 세가지고. 근데 그때요, 한 사람이요, 하웰스라고 하는 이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그때 1월달에 일기 쓴 내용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하라고 자꾸만 마음에 부담을 주신다. 따라합시다. 마음에 부담을 주신다. 여러분, 부담이 생기면 부담 생기는 그걸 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에 부담이 생긴다 이래놓고 열흘 동안 기도에 전념했다 이랬어요. 자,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처칠 수상을 통해서 기적적으로 이 나치를 이기게 되고 2차 대전을 전체적으로 승리로 끌고 가게 됩니다. 그때요, 누가 이 사람 기도했는지 알아요? 몰라. 근데 본인은 알아요, 몰라요? 본인은 알지. 그때 본인이 기분이 좋다 나쁘다? 좋겠죠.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도 네가 그때 기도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겠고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은 환난 날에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환난 날에 환난의 책임이 뭐며 환난의 원인이 뭔지 이거 따지는 사람은 따로 있으면 돼. 저그들 보고 하라 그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교회는 기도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좋은 일들이 일어날 때 기도한 그 사람이 가장 기쁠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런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을 향한 능력의 통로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는 빨대가 하나 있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빨대가 있어요. 빨대를 주셔서 그게 기도입니다. 삼투압작용 알죠? 농도가 짙은 곳에서 농도가 옅은 곳으로 섞어놓으면 확 밀려옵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농도가 짙고 나는 능력의 농도가 얕아요. 근데 나에게 하나님이 감사하게도 빨대를 주셨어. 기도라는 빨대를. 그거 탁 꽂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확 밀려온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새가요, 날개를 보면 자기 몸보다 날개가 더 커요. 얼마나 거추장스럽겠어요. 아이고, 거추장스럽다고 탁 잘라버리면 뭐 됩니까? 닭 됩니다. 닭.
날아도 2m. 근데 그 날개를 자꾸 귀찮아도 힘들어도 무거워도 퍼덕거리면 그 날개 길이만큼 높이 가고 멀리 갑니다. 우리 기도도 그래요. 더운 날 기도가 피곤해. 때로는 기도가 힘들 때 있어요. 그러나 우리를 더 높이 올라가게 하는 날개입니다. 우리를 더 멀리 가게 하는 날개예요. 기도는 좋은 것이요. 기도하십시다.